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중국발 황사가 유입되면서 오후부터 영동과 영남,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이나 매우 나쁨으로 치솟을 전망입니다. 황사는 내일까지도 일부 지역에 남아있다가 강한 바람을 타고 점차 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건당국이 충분히 끓인 뒤에도 상온에 두면 다시 살아나는 퍼프린젠스 식중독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식약처는 퍼프린젠스 식중독은 봄철에 가장 많이 발생한다며 음식을 보관했다가 먹을 때에는 다시 데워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일본산 어패류 수입액이 일억 칠천만 달러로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십이 년 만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수입량 자체는 사고 이전의 사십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값비싼 활어 수입이 늘면서 수입액이 팔십이 점 일 퍼센트까지 늘어난 겁니다. 미국에서 인도 제약사의 인공눈물을 사용했다가 항생제 내성 녹농균에 감염돼 세 명이 숨지고 여덟 명이 시력을 잃었습니다. 식약처는 국내에서는 문제가 된 제약사의 제품이 판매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은행권 위기 상황 속에서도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또 올렸습니다. 우리나라와 미국의 금리 격차가 이십이 년 만에 최대폭으로 벌어지면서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 압박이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삼일 사이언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중국이 올해 최악의 황사에 뒤덮인 가운데 오늘부터 우리나라에도 본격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서해안 지역을 시작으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가능하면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뿌연 먼지가 베이징 시내를 뒤덮었습니다. 건물 윤곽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차량은 전조등을 켜고 사람들은 마스크를 썼습니다. 어제 오전 베이징 전역의 공기질 지수는 최악의 등급인 육 급 엄중 오염을 기록했는데 주된 오염물질은 미세먼지였습니다. 베이징 남부의 경우 일 세제곱미터당 미세먼지 농도가 사천육백 마이크로그램 이상으로 우리나라의 매우 나쁨 수치인 세제곱미터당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의 삼십 배가 넘었습니다.
感觉的话，反正地铁里面也是一股那个土的味道。
그제 고비 사막과 내몽골 고원에 이어 중국 북동부에서 추가로 황사가 발원하면서 양이 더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중국을 뒤덮은 최악의 황사는 북서풍을 타고 오면서 오늘부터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북부와 인천 등 서해안 지역엔 황사로 인한 미세먼지가 매우 나쁨 수준일 때 발령되는 황사 위기경보 관심 단계가 내려졌습니다. 오늘 오후 들면선 서울과 충북, 전북도 미세먼지 농도가 치솟고 밤에는 강원 영동과 전남까지 황사의 영향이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도 각 부처에 안전조치에 최선을 다하라는 긴급 지시를 내렸습니다.
노약자 등 취약계층은 실외 활동을 자제하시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황사가 유입되는 기류의 방향에 따라서 농도 수준과 함께 영향 지역의 변동이 될 가능성이.
코로나 방역 조치가 해제된 뒤 중국 내 공장 가동이 늘면서 황사 입자에 중금속이 붙어 같이 넘어올 수 있다는 걱정이 나오는 가운데 황사는 모레까지 전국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YTN 권남기입니다.
미국에서 인도 제약사의 인공눈물을 사용했다가 시력을 잃거나 심지어 사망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지난 십사일 기준 열여섯 개 주에서 카바페넴 내성 녹농균 감염 사례 예순여덟 건을 확인했으며 감염자 중 세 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감염자 중 여덟 명은 시력을 잃었고 네 명은 안구를 적출해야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감염자들은 모두 인도 제약사 글로벌 파마 헬스케어의 에즈리케어 등 인공 눈물이나 점안액 세 종을 사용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씨디씨는 앞서서 지난달 문제 제품에서 녹농균이 검출된 사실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녹농균은 오염된 물 등을 통해 감염되는데 통상 항생제를 투여해 치료하지만 이번 사례와 같이 항생제 내성을 가진 녹농균은 치료가 매우 어렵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지난달 국내에는 에즈리케어 등 인도 글로벌 파마에서 제조, 생산하는 제품이 판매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충분히 가열한 음식도 퍼프린젠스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다며 일교차가 큰 봄철 특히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식약처는 최근 오 년간 퍼프린젠스 식중독은 모두 쉰네 건, 환자는 이천육백구십 명 발생했으며 이 가운데 삼십칠 퍼센트가 봄철인 삼월에서 오월에 집중됐다고 밝혔습니다. 퍼프린젠스균은 가열 등으로 생육 조건이 나빠지면 열에 강한 아포를 만들어 살아남는 특징이 있는데 다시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이 되면 깨어나 증식합니다. 식약처는 일교차가 큰 봄에는 비교적 기온이 낮은 아침이나 저녁에 조리한 음식을 기온이 올라가는 낮까지 실온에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아서 퍼프린젠스 식중독이 빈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퍼프린젠스균은 산소를 싫어하고 아미노산이 풍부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특성이 있어서 산소가 없는 조리용 솥 등의 음식을 그대로 방치하는 것이 특히 위험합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일본 어패류 수입액이 일억 칠천만 달러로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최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관세청 무역 통계를 보면 지난해 일본 어패류 수입액은 일 년 전보다 십이 퍼센트 증가한 일억 칠천사백십오만 달러로 집계돼서 이천십 년 이후 십이 년 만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어패류 수입액은 러시아, 중국 등에 이어서 육 위 규모로 수입액의 절반은 활어가 차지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이천십일 년 삼월 발생했으며 한국 정부는 그해 구월 후쿠시마 등 주변 여덟 개 현 모든 어종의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는 특별 조치를 내렸습니다. 삼십 대 소방관이 부상자 구조 과정에서 다리를 심하게 다쳤는데 공상, 그러니까 업무 중 부상을 인정받지 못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인사혁신처가 소방관이 되기 전에 같은 부위를 다친 적이 있다는 이유로 공상이 아니라고 판단했는데요. 일일구 일선에서는 일하다가 다치더라도 보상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차상은 기자입니다.
지난해 사월 일일구 구급대원인 이모 소방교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다가 오른쪽 무릎을 심하게 다쳤습니다. 부산 장산에서 다리를 다친 칠십 대를 업고 바닥이 고르지 않은 등산로를 내려오다가 발을 헛디뎌 미끄러진 겁니다.
코로나 보호복을 입고 활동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많이 소모가 된 상태에서 업고 내려오다가 돌계단 부위에서 밑을 잘 못 보고 미끄러지면서 무릎이 돌아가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사고로 전방 십자인대와 연골판 등이 파열돼 수술을 받았고 일 년 가까이 지난 지금도 정상적인 생활이 힘든 상태입니다. 이 소방교는 업무 중에 발생한 사고여서 공무상 요양 승인, 이른바 공상을 신청했지만 인사혁신처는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소방관이 되기 전인 팔 년 전에 같은 곳을 다쳐 수술받은 기록이 있어서 구조활동과 이번 부상은 관련이 없다고 본 겁니다. 이 소방교는 소방관 실기시험을 문제없이 통과했고 사고 때까지 무릎에 이상이 없었다며 지난해 시월에 공상을 재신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매년 소방서에서 치르는 체력 테스트도 만점으로 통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이제 무릎이 아파서 병원 간 기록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팔 년 동안은.
정부가 지켜줄 거라는 믿음으로 위험에 몸을 던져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소방관들. 이번 사례가 알려지자 일선에서는 몸을 사리는 분위기가 퍼질 거라는 걱정이 나옵니다.
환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데 있어서 좀 열정이 좀 식어가는 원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계속해서 이런 위험한 부분이 있을 때 사리게 됩니다, 몸을.
정부가 공상을 인정하지 않으면 치료와 휴직에 따른 경제적 부담은 오롯이 소방관의 몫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 소방관이라는 사명과 자부심에도 작지 않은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YTN 차상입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우주 로켓이 우리 시각 오늘 낮 미국에서 세계 최초로 발사될 예정입니다. 미국 우주 스타트업 렐러티비티 스페이스는 쓰리디 프린팅 로켓인 테란 원을 플로리다주 케이프 커네버럴 우주군 기지에서 우리 시각 오늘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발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렐러티비티는 연료 탱크부터 엔진까지 로켓의 팔십오 퍼센트를 자체 개발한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했으며 로켓 연료로는 처음으로 액체 천연가스를 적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쓰리디 프린터와 자동화 로봇을 이용해 부품 수를 기존 로켓의 백분의 일로 줄이고 제작 기간도 육십 일 이내로 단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렐러티비티 스페이스는 지난 구일 첫 발사를 시도했지만 추진제 온도 문제로 발사가 연기됐으며 십이일 두 번째 발사를 추진했지만 추진체 압력 문제로 발사가 연기된 바 있습니다. 미국 반도체 지원법 담당 주요 실무진이 오늘 우리나라에 방문해서 정부 측과 만나 우리 기업의 대미 투자와 보조금 지원 문제를 협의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업계와 계속 소통하면서 세부 규정 내용을 상세히 분석해 육십 일간의 의견 수렴 기간에 미국 측과 추가적인 협의를 진행해 나갈 예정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산업부는 미국 반도체 지원법과 관련해 발표된 세부 규정을 검토한 결과 우리 기업의 중국 내 생산 설비 유지와 부분 확장, 기술 업그레이드는 가능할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경찰청에서 만든 도청방지 앱이라고 속여 내려받게 한 뒤 휴대전화를 통해 일상생활을 모두 도청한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이 앱을 한 번 깔면 경찰서에 신고하라는 것조차 알아내서 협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준엽 기자입니다.
실제 전화 사기범의 전화 통화 내용입니다.
그 현장에서 이제 다량의 대포 통장하고 신분증을 압수를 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중에 김 명의의 우리은행하고 하나은행 통장이 같이 발견이 됐거든요.
이것만 들으면 수사기관을 사칭한 보통의 전화 사기범 같지만 또 다른 교묘한 수법이 있었습니다. 바로 경찰청 도청방지 앱처럼 꾸민 해킹 앱이었습니다. 사기꾼 꼬드김에 넘어가 악성 앱을 깔면 피해자는 일당의 손안에 있는 셈입니다.
악성 앱에 감염된 전화기로 실제 서울중앙지검 번호로 전화를 걸어봤더니 이렇게 미리 등록해둔 제 전화기로 전화가 연결됐습니다. 일당은 미리 등록해둔 자신들의 콜센터로 전화가 연결될 수 있게 조작했습니다.
이처럼 실제 기관의 사기 여부 확인을 위해 전화를 걸어도 모두 가로채는가 하면 사기꾼이 원할 경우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도청할 수도 있었습니다.
도용당했나 봐, 내 명의를. 아니, 근데 그때 보니까 전화를 그 사람들이, 어?
피해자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훤히 알 수 있다 보니 경찰에 신고하려던 피해자 가운데 하나는 경찰서를 나서자마자 협박 전화를 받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중국에 근거지를 둔 일당을 추적해 지금까지 콜센터 관리자를 비롯한 세 명을 붙잡고 대만에 있는 정보 수집 서버를 압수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육 개월 동안 감염된 휴대전화는 구백삼십팔 대, 피해자는 백육십육 명에 이릅니다. 경찰은 앱을 이미 설치했다면 비행기 모드로 전환한 뒤 백신 프로그램을 통해 악성 앱을 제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이피 기반으로 유포하는 앱을 절대 설치하시면 안 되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티스토어 이런 정상적인 스토어에서 다운받아서 앱을 설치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경찰은 중국에 머물고 있는 총책을 비롯한 주범을 잡기 위해 공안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다만 피해액 육십일억 원은 이미 중국에 넘어가 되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YTN 이준엽입니다.
이 년 동안 상습적으로 마약을 투약한 혐의를 받는 배우 유아인 씨가 내일 경찰 조사를 받습니다. 경찰은 구체적으로 언제 마약을 투약했는지 그리고 다른 공범이 있는지를 집중 조사할 방침입니다. 김다현 기자입니다.
배우 유아인 씨의 마약 투약 사실이 드러나게 된 계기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프로포폴 행정조사입니다. 식약처가 지난해 프로포폴 처방 횟수가 지나치게 많은 오십여 명을 추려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는데 여기에 유아인 씨가 포함된 겁니다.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지난달 초 유아인 씨가 미국 여행을 마치고 입국한 직후 소변과 모발을 채취해 국과수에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그 결과 프로포폴뿐만 아니라 대마와 코카인, 케타민 등 네 개의 마약류가 검출됐습니다. 경찰은 내일 조사에서 프로포폴을 과다하게 투약한 경위부터 확인할 방침입니다. 또 나머지 마약을 투약한 정확한 시기와 입수 경로는 물론 공범이 있는지도 추궁할 예정입니다. 코카인은 다른 마약류보다 국내 유통되기가 쉽지 않은 만큼 해외에서 투약했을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프로포폴이 과연 이제 의료 목적으로 사용을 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하게 투약 목적으로 사용한 것인지가 쟁점이 될 것 같고요. 과연 투약한 장소가 어디인지 해외인지 국내인지 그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물어볼 것 같습니다.
앞서 경찰은 프로포폴을 처방한 것으로 의심되는 병원에서 유아인 씨의 의료 기록을 확보하고 집 두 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최근에는 함께 미국 여행을 다녀온 지인과 매니저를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 조사하기도 했습니다. 유아인 씨 측은 프로포폴 의혹이 처음 불거졌을 당시 조사에 협조하며 적극적으로 소명하겠다고 했지만 모발 검사에서 마약류가 검출된 이후로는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경찰은 첫 소환 조사 이후 신병 처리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YTN 김다현입니다.
최근 미국의 금융 불안에도 연준이 또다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을 단행하며 물가 안정이 우선순위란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우리나라와 미국의 금리 격차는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커지면서 이십이 년 만에 최대폭으로 벌어졌습니다. 워싱턴 권준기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아홉 번 연속 금리 인상을 이어갔습니다. 지난달에 이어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금리를 또 올리며 금리 상단을 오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이천칠 년 이후 가장 높은 금리를 찍은 겁니다. 최근 실리콘밸리 은행 붕괴 사태 등 금융 불안이 이어지면서 금리를 동결할 거란 관측도 있었지만 연준은 은행 위기가 진정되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Our banking system is sound and resilient with strong capital and liquidity.
파월 의장은 이 퍼센트 물가 목표 달성이 우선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특히 서비스 물가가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다며 인플레이션을 잡는 과정이 험난할 거라고 예고했습니다.
The process of getting inflation back down to two percent has a long way to go and is likely to be bumpy.
연준은 올해 최종 목표 금리는 오 점 일 퍼센트로 지난해와 같은 수치를 제시하면서 특히 필요하다면 금리를 더 올리겠다고 말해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도 열어놨습니다. 지난해 삼월부터 일 년 내내 이어진 미국의 긴축 정책으로 우리나라와 금리 격차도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됐습니다. 한국은행이 지난달 금리를 동결한 가운데 미국과 금리 차이가 이십이 년 만에 최대폭으로 커진 겁니다. 미국 연준이 추가 금리 인상을 시사한 가운데 원달러 환율 불안 심리와 자본 유출 등에 대한 우려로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 압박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에서 YTN 권윤기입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을 부인했습니다. 여기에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모든 은행 예금을 보장하는 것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말해서 금융시장의 충격파가 전해졌습니다. 김원배 기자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연내 기준금리 인하를 부인했습니다.
We will continue to closely monitor conditions in the banking system and are prepared to use maximum employment and stable prices over the long.
파월 의장은 기준금리 인상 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시장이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다면 완전히 잘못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Economic indicators have generally come in stronger than expected.
파월 의장은 연내 금리 인하는 연준의 기본 시나리오가 아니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올해 기준금리 인하를 예상하는 시장에는 찬물을 끼얹는 발언입니다.
Thank you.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상원 청문회에 출석해 모든 은행 예금을 보장하는 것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Thank you. All that I have said is that um, when the failure of a bank.
옐런 장관은 이것은 우리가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우리가 고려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주요 외신은 미국 재무부 당국자들이 연방예금보험공사의 지급 보장 대상을 모든 예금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은행 사태가 연쇄적인 뱅크런, 즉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로 표상되는 시스템 위기로 간주할 때에야 연방예금보험공사가 모든 예금을 보호하는 것을 허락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발표까지만 해도 상승세를 보이던 뉴욕 증시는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발언에 하락세로 반전됐습니다. 이후 옐런 장관의 발언까지 전해지며 낙폭이 확대됐습니다. 뉴욕 증시의 삼 대 지수는 모두 일 점 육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에스앤피 지역은행 상장 지수 펀드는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의 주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등 코메리카와 유에스뱅크, 자이언스뱅크, 리전스 파이낸셜 등이 모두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YTN 김원배입니다.
연금개혁을 강행 중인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프랑스는 천칠백만 명의 은퇴자 대국이라며 지금 연금개혁을 하지 않으면 붕괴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개혁으로 인기를 잃어도 국익을 택할 수밖에 없다며 정치 생명을 건 정면 돌파를 거듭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상우 기자입니다.
프랑스 전역 곳곳에서는 연금 개혁에 반대하는 격렬한 시위가 노조를 중심으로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고령화로 퇴직자 대비 근로자 수가 계속 줄면서 연금 재정이 거덜이 나자 연금 백 퍼센트 수령 나이인 현행 정년 육십이 세를 이천삼십 년까지 점차 육십사 세로 늦추는 개혁을 마크롱 정부가 속도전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연금 개혁안이 하원에서 부결 가능성이 커지자 지난주 헌법의 특별 조항을 발동하는 초강수로 표결 없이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엔 법 시행이 필요하다며 대국민 설득에 나섰습니다. 대통령직을 처음 맡은 이천십칠 년 당시 천만 명이던 연금 수급자가 현재 천칠백만 명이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천만 명이 된다며 그대로 놔두면 연금제가 붕괴한다며 연내 시행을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Au moment où je vous parle, est-ce que vous pensez que ça me fait plaisir? Et plus on va attendre, plus il se dégradera. Donc cette réforme, elle est nécessaire. Et je le dis aux Français, ça ne me fait pas plaisir, j'aurais voulu ne pas la faire, mais c'est pour ça aussi que j'ai pris l'engagement de la faire devant vous par le sens des responsabilités. Il faut maintenant attendre que le Conseil constitutionnel se prononce, et c'est à l'issue de sa décision.
마크롱 대통령이 헌법의 제사십구 조 삼 항을 사용해서 하원 표결을 건너뛴 것과 관련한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힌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특히 모두를 설득하는 데 성공하지 못했다고 인정하면서도 개혁으로 인기를 잃어도 후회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Mais entre les sondages et le court terme et l'intérêt général du pays, je choisis l'intérêt général du pays. Et s'il faut derrière endosser l'impopularité aujourd'hui, je l'endosserai.
마크롱 대통령의 정치 생명이 걸린 연금개혁법은 한국의 헌법재판소격인 헌법위원회 승인만 받으면 연내 시행이 가능합니다. 좌파 연합인 뉘프 등은 헌법위원회에 새 연금법의 위헌 여부를 따져달라고 신청했습니다. YTN 김상호입니다.
네, 올해는 전남 방문의 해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베트남 등 외국 관광객들도 많이 찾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전남에서는 머무는 관광지 조성과 함께 전문 인력 양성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김범한 기자입니다.
다음 달 일 일 개막하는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와 국제수묵비엔날레, 국제농업박람회의 전국체전까지 올해 전남에서는 코로나 이후 나라 안팎의 관광객이 찾을 만한 다채로운 행사가 열립니다.
청정 전남, 힐링 전남, 생명의 땅 전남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 그리고 해외에서도 많이 찾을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통해서 우리 관광객들을 즐겁고 편안한 전라남도 관광이 될 수 있도록.
실제로 전라남도는 올해 무안국제공항을 통해 비자 없이 베트남 관광객 만여 명을 유치하기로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 머무는 관광을 위해 농촌 관광 휴양단지 조성이 추진되고 있는 전남 영암입니다. 갈수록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파크 골프장과 호텔, 허브 체험장과 치유센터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영암에다 세계 최초 백팔 홀짜리 사계절 피는 꽃이 수만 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꽃들이 피는 꽃 축제를 하는 이러한 전남의 최초로 농촌 관광 휴양단지를 조성하자.
김씨처럼 농촌 체험 관광에 관심이 많은 전문 인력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육 차 산업 인증을 받은 천연 염색 체험관에서 지속 가능한 농촌 관광과 일자리 창출 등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실무를 잘하는 인력을 대상으로 한 홍보와 마케팅, 인력 관리 등의 교육은 현장과 강의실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실무적으로 전문가이시 이세요. 그러한 것들하고 접목을 시키면 뭐 실무와 그다음에 어 이쪽 그, 그 연구 쪽에서도 예, 어, 뭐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을까.
관광객 일억 명 유치에 도전하고 있는 전남의 육 차 산업 인증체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사백여 개, 갖가지 국제 행사와 체험 상품에 전문 인력까지 어우러지는 전남은 다시 찾고 싶은 관광 중심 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YTN 김범환입니다.
피부에 상처가 나면 연고를 찾는 것처럼 상처에 약을 바르는 것은 오랫동안 이어져 온 익숙한 치료법인데요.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연고가 아닌 빛으로 상처를 치료하고 접합하는 기술을 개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사이언스 투데이 과학의 달인에서는 영화가 아닌 현실에서 가능해진 광화학 치료법의 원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